거제경찰서 신임 경찰관에 맞춤 웰컴 키트 제공. 거제경찰서는 18일 신규 발령받은 신임 317기 경찰관 18명들을 위해 특별 제작한 웰컴 키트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웰컴 키트는 초임 경찰관들의 빠른 적응과 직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지원됐습니다. 웰컴 키트에는 문서 작성용 만년도장, 자체 제작 공무원증 목걸이, 위생관리를 위한 칫솔 살균기, 응급상황 대처를 위한 레스큐미, 거제경찰서 경찰관을 상징하는 한정판 피규어 등이 포함됐습니다. 특히 피규어는 거제경찰관을 형상화해 소속감 고취를 위해, 레스큐미는 현장에서의 시민구조를 위해 배부됐습니다. 이날 웰컴 키트 수여식과 함께 경찰서장과 신임경찰관들의 티타임도 진행했습니다. 신임경찰관은 웰컴 키트 선물에 놀랐고 앞으로의 근무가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거제경찰서 관계자는 신임경찰관들이 자부심을 갖고 근무에 임할 수 있도록 실용적이면서도 의미 있는 아이템을 구성했다며 현장 적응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거제경찰서는 앞으로도 신임경찰관들을 대상으로 웰컴 키트를 배부할 계획입니다.
더 많은 기사는 거제신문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